자, 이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이건 알고 있지. 이렇게 부를 수 있어요. 이건 알고 있죠. 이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집합! 자, 신입을 뽑도록 한다. 자, 나머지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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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카우프치.
엄청 예쁜 돌이네요. 보물은 아닌 것 같은데. 오리마 씨 항해일지에서 찾아볼게요. 자재, 언뜻 보면 평범한 돌덩이지만 호박과 비슷하게 화석화된 생체 물질인 듯하다. 열을 가하자 녹아서 갈색 점토로 변했고 자유롭게 형태를 바꿀 수 있게 되었다. 자재로서 어딘가에 쓸 수 있지 않을까?
흐모.
기계를 다루는 건 자신 있지만 재료 공학 쪽은 잘 몰라서요. 실종된 대원 중 하나인 과학자가 있다면 어떻게든 할 수 있을지 몰라요.
퉁플레이.
그가 합류할 때를 대비해서 일단 모아두기로 할까요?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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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아! 모아, 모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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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합, 집합, 집합! 자, 집합, 집합! 집합합니다. 집합해요!
응.
자, 이거 뭐고? 덤벼, 덤벼, 덤벼! 어디서? 자, 다시 집합합니다, 여러분. 자, 하나, 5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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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자, 너 왜 놀고 있는 거야? 자, 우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말했고.
자, 바로바로 진행합니다. 자, 자, 진행합니다, 진행합니다. 자, 놀고 있을 틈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요.
아, 뭐야, 아무것도 나오지 않네요. 피크민의 생체 반응을 살펴보면 오니용 안에서 수가 늘어난 것 같긴 한데.
봐.
피크민에게는 지상에서 행동하는 수를 조절해서 전멸을 막는 습성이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자, 자, 모입니다, 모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15마리가 한 개인 건가? 아, 여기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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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합, 집합, 집합. 지금 우리 시간이 없어요.
자, 우선 좀 보도록 합시다. 조사, 앱이네. 자, 우선 아씨. 자, 지금 여기 하나가 있긴 한데 지금 우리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 길, 이 샛길을 이용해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군요. 아, 여기도 있네. 여기도 가는 게 있네. 그럼 요쪽 길부터 우선 가보도록 합시다. 자, 잘 따라오세요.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뭐야?
그래서
응답하라 몽글이. 중요한 이야기를 깜빡했다만, 그 대원들의 수색에는 와치 협력이 꼭 필요해.
헐.
와치 후각을 이용한다면 냄새를 따라가서 대원을 찾을 수 있을 거야. Y를 길게 눌러서 command를 열어가지고 부탁하기로 수색을 부탁할 수 있지.
헐.
처음에는 이미 설정으로 와치에게 맡기는 편이 편할 거야. 알아서 냄새 근원지까지 데려다 줄 테니까. 아, 구조 활동은 시간과의 싸움이지.
함.
계획력을 발휘해서 대원의 수색을 진행해주게. 아하.
어라, 몽그리씨, 그게 뭐냐는 표정이시네요. 계획력을 발휘한다는 건 순서를 생각해가지고 효율 좋게 작업한다는 의미입니다. 평소에는 별로 쓰지 않는 말일지도 모르지만 구조대에서는 기본이니까 기억해 두시길 바래요.
Claro.
첫 번째도 둘째도 계획력이 가장 important해. 대원 수색 잘 부탁할게. よろしく. 어서 Y를 길게 눌러서 와치에게 냄새 맡기를 부탁해보도록 하라쿠. 알겠습니다. 그러면 와치 부탁할게. 보물을 찾아줘.
Fore.
오케이, 가자고. 자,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노예 부리기 시뮬레이션이라뇨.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우리가 지금 빨리빨리 이동해야 됩니다. 잠깐만, 이거 뭐야? 죽여! 자, 옮기고, 자, 다 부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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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저는.
자, 부셔, 부셔, 다 부셔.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지금 한 명 노는데 지금? <laughs> 한 명 노는데 이거 맞아? 자, 우선은, 자, 기다려봐. 자, 3명, 4명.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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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let's go. 자, 마녀 이어갈게요. 오케이, 지하.
이런 곳에 동굴이!
홈.
이 근방에는 원주 생물도 어슬렁거리고 있어. 대원들은 동굴 안에서 몸을 피하고 있을 수도 있겠어.
이 안을 조사해보는 게 좋겠어요.
그렇지, 내가 3 엔딩을 봤는데 최근에요. 화염돼지다! 겁나 반가운데? 하지만 아, 화염돼지 죽이고 싶다.
동굴 위치 데이터와 관련된 항해일지는 여기 있네요.
잔설의 얼음 구멍. 돌핀호의 부품을 찾으러 동굴에 들어갔다가 우주의 상식을 초월하는 원주 생물을 발견했다. 냉기를 뽑아낸다는 사실에도 놀랐는데 그 냉기에 정한 피크민도 존재하다니 이 행성의 생태계는 정말 불가사의하다. 그러면 얘 황금돼지가 아니고 이제 얼음돼지네? 황금돼지 얼음 버전이 생겼네요.
야, 이거 올리마 씨는 굉장히 꼼꼼하신 분이네요. 일지에 따르면 동굴에 들어갈 때는 피크민을 데려가는 게 좋을 거라고 돼 있어요.
Hello hello.
비글호에서 그쪽으로 피크민을 보낼 거예요. 거점으로 돌아오지 않고 동굴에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지상에 있는 피크민을 내버려두고 갈 수 없으니까 일단 오니용에 돌려놓을게요.
아, 이렇게 해서 지하를, 그 지하하고 지상하고 또 따로 보는구나. 아, 어차피 20마리밖에 못 데려오니까 가자고! 전설의 얼음 구멍 1층. 야, 그럼 가볼까?
No.
카와치, 거기 조남자가 있나 보구나. 아마도 실종된 대원일 거야. 서둘러 구조하도록 하지. 보물도 있다. 마침 마침. 하지만 죽여! 자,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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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한 마리 더, 두 마리 더. 자, 옮기고.
오.
아, 이거 보물이 아닌데? 어라, 왠지 모르겠지만 반짝반짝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쓰러뜨린 원주생물도 꾸준히 모으면 조금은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자, 다 옮기고. 자, 포치! 아, 와치! 몸통 박치기! 깜짝이야. 아! 먹이다! 진화용품이다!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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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지하 도끼? 폭탄꽃? 야, <laughs> 여기서 그 얘기가 왜 나와? 아, 꽃이 피었잖아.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보냐농.
그건 대지 정수라고 하는 건데 피크민에게 주면은 성장을 촉진한다고 해요. 피크민은 성장할수록 움직임이 빨라지고 근데 어쨌든 이런 내용이 항해일지에 적혀있어요.
루.
정말 신기한 생물이네요.
진화한다, 얘들아. 진화하자, 얘들아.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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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자, 얘들아, 놀지 말고. 집합, 집합!
오이.
놀지 말고, 임마. 이 녀석 지금 놀 생각하고 있어, 지금. 자, 진화, 진화, 진화. 자, 회식, 회식. 회식이야, 회식. 자, 회식 다 즐겼죠? 갑니다, 여러분들. 자, 회식 다 즐겼어요. 뭐야? 죽여!
어! 와치야!
알았어?
호랑이로 불어서 무사한지 확인하는 거야. 와치야! 와치야! 얼음 피크민. 그러고 보니까 컴퓨터는 맞췄습니까? 못 맞췄어요. 돈이 들어와야지. <laughs> 나 임금 체불된 거 빨리 들어와야지 그걸로 맞출 텐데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아, 이것도 피크민인 걸까요? 어디 보자. 항해일지에는
얼음 피크민. 피크민은 식물에 가까운 생물이라고 생각했는데 설마 얼음 같은 종류도 있을 줄은 몰랐다. 얼음 피크민은 꽁꽁 온몸으로 물이나 원주 생물을 얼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얼음처럼 물에 뜰 수도 있다. 단 머리에 물을 뿌리는 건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 요번에 새로 나온 피크민이죠? 아, 몸이 얼음이라고? 아, 그렇게 차가운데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다니 정말 쓰겨워하구만. 뭐야?
뭐야, 대열에 있는 피크민이 평소보다 많은데. 아, 지하에 있는 야생 피크민이 있으니까 그만큼 더 많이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거군요.
자, 그러면 자, 회식. 자, 이거 데려가, 가져가 이거. 다음. 때려, 때려, 때려. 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죽여, 다 죽여. 자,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얘들아. 아니, 너희들 말고 가져가. 자, 운반하세요. 자, 운반하세요, 얘들. 자, 운반하세요, 운반하세요. 밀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예. 오! 얼음 피크민 회식이다. 회식. 잘했어, 잘했어. 회식, 회식. 잠깐만. 사막 가면 물 걱정. 야! <laughs> 얘들아! 얘들아! 와야지, 얘들아! 얘들아, 와야지, 얘들아! 얘들아, 놀 생각만 하면 어떡해. 그지? 놀 생각하면 안 되지? 놀 생각하면 어떡하냐, 얘들아. 일을 해야지, 임마. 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어서 오도록 하세요. 자, 이거. 쇼컷, 쇼컷. 자, 쇼컷 만듭시다, 여러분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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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아주 잘했어. 얘들아! 놀지 말라고 했지, 내가. 빨리 와. 새끼가 지금 놀 때야. 지금 우리 구조대는 정말 바빠요. 이러려고 지금, 어? 이러려고 지금 입사했어? 뭐야, 이건. 이거 가져가 와.
이거 뭐야? 아, 반짝반짝 물건이었네? 자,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터트립시다, 여러분들. 뭐야?
아이, 두드려봐도 꿈쩍 않네요.
아, 얼려서 때려야 되는구나. 아, 얼려서.
와, 꽝꽝 얼었잖아. 이런 상태라면 두드려서 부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피크민이나 와치에게 지시를 내려주세요.
가보자고. 자, 와치, let's go! 자, 얘들아, 옮겨. 아니, 옮겨. 얘들아, 옮겨, 옮겨. 아니, 얘들아, 옮기라고. 자, 얼려, 이거. 자, 얼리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자, 이제 깨주고. 자, 너무 좋아. 자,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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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그치, 그치, 그치. 자, 얘들아, 와. 너 왜 여기 있어? 너 죽을래, 너 진짜?
조난자 발견! 곧바로 vital sign 체크하겠습니다. 맥박, 혈압, 체온 모두 이상 없습니다. 생명유지 장치 덕분에 무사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상태로는 누군지 알 수 없네요. 비그로로 옮겨서 아이디 카드를 확인해야겠어요.
자, 구조, 구조! 얘들아, 구조, 구조! 구조해, 구조! 조심히, 조심히! 야, 너 조심히 옮겨야 돼, 조심히! 자, 조심히 옮겨, 조심히! 조심하게, 조심하게! 자, 조심히 옮겨. 다치지 않게. 자, 집합, 집합! 조난자 구조했다. 영차, 영차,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구조를 완료했습니다. 바로 아이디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구조대 대원 러셀. 재료공학과 발명에 관한 전문가. 과학을 사랑하며 자재만 있으면 구조에 도움이 되는 물건을 개발해준다.
다행이야, 무사했구만. 과학자인 러셀은 우주복과 셰퍼드호의 수리 개조를 담당하고 있는 멤버야. 그가 뛰어난 두뇌로 분명 앞으로의 구조 활동에도 공헌해 줄 거라쿠.
과학자와 합류했다.
구조대 과학자 러셀을 구조했습니다. 계속해서 실종된 대원 수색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잘 하셨어요. 자, 잘 하셨고, 자, 우선은 잘 하셨습니다. 자, 우리 지금 할 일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기고만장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지금 성공적으로 구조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기고만장하면 안 됩니다. 좀 더 앞으로 발전된 모습으로. 네? 야, 어디 봐. 야, 날 봐.
자, 안전. 자, 날 봐! 자, 발전된 모습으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저는 여러분들을 믿고 지금 이 우주선에서, 이 구조대에서 여러분들 믿고 지금 이렇게 구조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구조활동은 엄청나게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당신들과 저의 신뢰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더욱더 자만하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더 눈부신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반짝반짝 에너지는 500포인트. 자, 돌아가겠습니다. 에? 오니오? 아! 내가 이걸 몰랐네. 박치기. 자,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땅파! 이게 얼음 오니옹이구나. 땅파, 땅파, 다 파, 다 파.
뭔가 연기가 나고 있는데요. 오니옹 치고는 색이 옅은 것 같은데 그거 가지고 오실 수 있을까요?
가져와야지. 자, 옮기세요, 옮기세요, 옮기세요. 자, 옮기셔야 돼요. 자, 갑시다, 갑시다. 다 옮깁시다, 옮깁시다. 자, 방어구 강화라니. <laughs> 야, 무슨 여기 무슨 메인빌에 무슨 가론돌프니?
이 오니옹 뭔가 다른 느낌이 들어요. 지상으로 가져가서 지금 오니옹과 비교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자, 신입사원이 또 오셨습니다. 자, 신입사원 오셨고요. 기다려봐. 신입사원이 오셨으면은 회식해야지. 회식! 자, 와. 자, 지하 탐색 완료했습니다. 성공적으로. 가자, 돌아가자. 이야.